저희의 지원 요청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몬이 칼드레의 차원호를 이용해 자신의 병력을 코프롤로 구역 전역으로 배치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차원호는 파괴할 수 없지만 왕복선은 파괴할 수 있습니다. 왕복선들이 이 행성을 떠나기 전에 제거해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중앙 차원호가 활성화됐습니다. 곧 아몬의 왕복선들이 그곳을 향해 출발할 겁니다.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음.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날 재미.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정신 똑바로 차려. 적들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거기엔 건설 못해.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모자라.
<laughs> 세상에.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도 참 예. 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게 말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예, 안 좋은 일인가요?
그래서 그러고 말고. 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음. 우주 정거장을 투입해 전장을 달굴 준비가 됐어.
계속.
적들의 움직임이 바빠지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금방 도착할 거야.
좋은 일인가요?
말도 참 예쁘게 하지. 뭐든지 할게. 부수는 건 난, 날 재밌.
네. 무슨 일이죠?
광물이 부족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더 캐야 하지 않겠어?
항상 이렇게. 그래서
안 좋은 일인가요?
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엔진 소리 죽이는데?
스캐너
주 목표가 발견됐습니다. 중앙 차원호로 향하는 왕복선들을 파괴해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예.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자치령 함.
건설로봇 준비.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남편, 우리가 못 해낼 일은 없어.
공격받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어서 공격을 개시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리 기지에 손님들이 몰려오고 있어.
거기엔 건설 못해.
인상이 썩 좋지는 않은데.
발사. 타격 진행 중. 정밀 타격 개시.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함대 경로 설정.
주위에 젤나가 성소가 아몬의 병력에 반응하고 있습니다. 성소를 연구하면 유용한 정보를 얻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다만 고위 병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엔진 소리 죽이는데?
지금이다. 타격.
날 재밌게 해줘.
뭔 일?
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건 우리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 미라.
이 지뢰로 한번 난장판을 만들어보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적 공격이 감지됐다.
용병을 구한다고
놈들은 지금 우리 기지로 오고 있어.
또 참 예쁘게 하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정밀 타격 개시. 지금이다. 타격하라. 발사. 자, 어서 공격을 개시한다. 타격 진행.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그 무엇도 사랑의 힘을 이길 순 없지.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하고 있다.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딱 맞췄군.
음, 날 재밌게 해줘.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안 좋은 일인가요? 후방 지원.
그래서 말든 기... 지뢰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째까 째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업그레이드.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저승사자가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빠르게 끝내버리자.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나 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게 말해?
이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자가 도착했다.
엔진 소리 죽이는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뢰 준비 완료. 째깍 째깍.
자, 어서 공격.
말도 참 예쁘게 하지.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로맨스는 좀 이따 즐겨야겠어, 남편. 적들이 오고 있다고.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어딜 가시려고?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말도 참. 그거 괜찮. 그래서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음? 말 그거 괜찮겠.
무슨 일이죠? 네.
항상 이렇게 날 재밌게 기꺼이 도와. 그래서 말도 참. <laughs> 세. 그거 날 재. 말 항상 기꺼이.
말해봐라.
도발적이 날 재.
차원로 두 개가 가동됐습니다. 목표는 양쪽으로 향하는 왕복선 편대가 탈출하지 못하게 막는 것입니다.
말도 참. 그래서 기꺼이 <laughs> 세.
중요한
말 그거 괜찮겠. 항상 이렇게 사랑해. 그래서 말도 참 예쁘게 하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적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오고 있다. 정신 바짝 차려.
세상에.
함대 작전을 개시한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적과 교전 중이야. 에이피엠 유닛 시간. 동맹이 전투 중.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여기까지였던 것 같고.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생각보다 결과가 나쁘진 않군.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기, 말도 참 예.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그거 괜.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시키면 해야죠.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꽤 빠르긴 하지만 우리보다 빠를 순 없지. 항상 이렇게 기꺼이 도와주. 그래. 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게 말해? <laughs> 말도 참 예쁘게 하지. 음.
무슨 일이죠?
그거 괜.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말도 참- 그거 기꺼이 그거 괜찮겠네. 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게 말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하고 있다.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하, 매혹적이야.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부수는 건 나한테 맡겨. 이 정거장을 어디에 순간이동시키면 좋을까? <laughs> 세상에. 그래서
누굴
날 재밌게 해줘.
발사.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올 것이 왔군. 눈 깜짝할 사이에 처리하자고.
그래서 <laughs> 세
업그레이드 끝.
엔진 소리 죽이는데? 기꺼이 도와주지.
업그레이드 완.
엔진 소리 죽이는데? 말도 참 그거 괜찮.
우리 기지에 손님들이 몰려오고 있어. 인상이 썩 좋지는 않은데.
<laughs> 아, 내 심장에서 폭발이 폭발한 기분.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왕복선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아주 아름답게 파괴됐지.
베스핀 가스가 없어.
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게 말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함대가 출격 준비를 마쳤다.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한 가지는 확실해졌고, 우리도 힘을 합치면 하는 게.
그거 괜찮겠네. 기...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해.
누가 호출하셨소?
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게 말해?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가능. 그래서? <laughs> 세상에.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차원로 세 개가 모두 활성화됐습니다. 왕복선들이 빠져나가지 못하게 서둘러 막아야 합니다.
보급품이 꽉 찼잖아. 여유 공간을 만들 시간이야.
자치령 함선 이동 중.
세상에.
정신 똑바로 차려. 적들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교전을 펼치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히페리온이 오는 중이다.
어, 별일이. 역시 역경 속에서 능력이 발휘되는 법.